난법 난도는 시간에 녹아드는 법. 그들도 증산상제님의 도문소자요. 갈 길 먼 중생이거늘 증산상제님의 입멸도수 난법의 배역이 끝났거늘 내 어찌 그들을 탓하고 하늘을 원망하리요. 오늘도 해는 서산에 지고 용화 세계 가는 길 노을이 북돋아. 병신년 정월 백일 기도 공부 회향하며 도전 강대훈. 상생이념. 이 세상에는 독불장군이 있을 수가 없다. 또한 존재해서도 안 되고 존재할 수도 없다. 제망차례의 제망은 제석천왕 옥황상제의 궁전을 장식하고 있는 아름다운 그물이라는 뜻이다. 다른 말로는 인드라망이라고 한다. 인드라망은 씨줄과 날줄로 되어 있고 그 교차 지점인 그물 코에는 보배구슬이 있는데 하나의 구슬은 다른 전체의 구슬을 비추고.